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 공고번호 116번 유기견은 3월 29일 양서면 모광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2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7kg 정도 나가는데요. 겁이 많으나 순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148번 유기견은 4월 23일 용문면 용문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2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5kg 정도 나가는데요. 겁이 많으나 순한 편입니다. 공고번호 151번 유기견은 4월 26일 양평읍 벽산 2단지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체중이 5kg 정도 나가는데요. 순한 어린 강아지로 발견 당시 하네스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공고번호 161번 유기견은 5월 3일 지평 면사무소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 포메라니안으로 나이는 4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5kg 정도 나가는데요. 사람을 잘 따르는 편입니다. 유기동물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위생과 건강관리를 위해 각종 질병검사와 미용 등의 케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연락 후 유기동물센터에 방문해 주시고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